됐다 됐다. 양이 많은데. 헐, 미친. 미친, 나 사가고 싶다. 저거.
35,000원.
우구쿠나 토게가 아니라? 어쨌든 술식 쓰는 토게랑? 헐, 미친, 개귀여워. 개귀엽다, 이거. 푸린이! 하나 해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전 푸린이.
아직 몰라?
아, 나 봄.
진짜? 나 못 봤어.
쿠로미.
쿠로미 요즘 인기 많다며.
다 귀여워서 괜춘함?
다행이네.
I'm okay. 헐!
너가 좋아하던 거 아니야?
개 이쁘다.
너 이런 거 있잖아. 아크릴 판넬로 된 거.
근데 이거는 무이치로가 없네? 뭐지? 개 이쁘다. 이거야, 내가 사려는 거. 아, 이거 해보려고 하거든?
이게 원하는 거야?
근데 토게가 있을까?
두 개밖에 안 남았어?
그니까. 아, 그냥 막 뽑아야 되는데, 이런 거. 파샤도 하나 해봐야지. 두 개. 우와. 너무 종류가 많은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뽑지? 라인업에 오이카와가 있다고.
11,500원. 크기가 크니까 비싸구나, 역시.
둘 중에 뭐하지? 와, 얘네 건 처음 봐. 12 아크릴. 이게 있네? 에? 이게 있네? 29,500원이야. 어. 실물만 봤으니까 됐다. 아, 2층이야. 에, 랄랄라.
이거는 너무 중요하니까, 너무 토게가 뽑고 싶으니까 이거 말고 카드깡 먼저 할게요.
네.
파샤깡.
토게 사냥꾼.
둘 다 까놓자. 아, 제발. 오, 예뻐!
오, 이 정도면.
단체. 두 장 더 있어.
아, 더 있구나.
아씨.
딴다. 마지막은 빠야라 메구미.
오! 오, 맞아, 맞아! 메구미, 오, 메구미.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걸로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걸로 토게 나오면 좋겠어. 아, 선생님이야.
누구세요?
아, 오케이.
아, 이름 까먹었어. 그리고?
너 봐라. 오케이. 아, 이렇게 많나?
와. 와.
사올걸, 미친. 다음. 몇 장 들었지?
몰라.
아, 노바라 잡인가? 아, 두 개, 두 개.
아, 이거 한 장 들어있어?
어, 유지.
어, 그래도 주인공들이네.
오케이.
저건 뭐야? 방부제야, 뭐야?
껌이야. 아, 이거는 확정으로 산 이노스케 롱 캠배치. 이거 먼저 볼게요. 이거 처음 보는 거. 이거 귀칼 파셔. 이거는 렌고쿠나 네즈코.
두근두근 두근두근.
네, 솔직히 오니만 아니면 다 연마하지 말까?
맞아, 설마 태태태 빨리.
태세태. 아, 제이츠!
오!
뒤에 네즈코 있다.
그러게, 나오긴 나왔네.
아, 귀멸은 새끼 파샤가 이러네.
과연.
아씨.
와, 내가 태태 잘했지, 정말.
아, 근데 괜찮아.
아유.
아까도 괜찮아.
어, 이거! 너 뽑고 싶었던 그거!
미친! 아까 귀여워.
어, 이거.
아!
어, 귀여워.
귀여워!
겁나 좋다.
제발! 렌고쿠!
두근두근.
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이 정도면.
팔 벗어졌으면 좋겠지만. 오! 근데!
오! 좀 무서운, 아니, 무섭다 그러면 슬픈 장면.
오, 괜찮아. 오, 네즈코짱은 내가 지킨다 그거 아니?
오. 그거 같은데?
네즈코짱.
禰豆子ちゃんは俺が守る。
이것도 렌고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씨.
어. 오.
오케이. 오!
오!
아싸!
괜찮네. 아까 랭고.
아싸, 아싸! 이거는 유곽편 거예요. 그래서 우즈이나 여장한 것도 귀여울 것 같고. 이거 귀엽지 않아? 난 이거 귀여운 것 같아.
귀엽네. 어, 이게 여장한 거네.
미친, 개이뻐! 어, 개이쁘다.
다행이다.
개이쁨?
뒤는 왜 금색이야? 어?
오! 괜찮음.
이것도 여장했던 거 아니야? 아닌가?
어, 모르겠어. 한 장씩만 해볼게요. 아, 오케이.
강인한 표정.
장난 오케이. 오, 우지.
강인한 표정.
우지.
응.
오케이. 이거 무슨 핸드폰 필름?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어.
뭐.
아, 이거는 라인업을 모르는데 대충 느낌이 토비오랑 몰카 없을 것 같긴 한데 나 라인업을 모르겠어서 <laughs> 못 말하겠다. 아, 보쿠토 하나 들었어?
그렇네.
아, 두 개 살걸. 이거는 카라스노 나와서 스가. 스가 한 번도 내 손으로 뽑은 적 없단 말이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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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아,
짠!
솔직히 톡에 있는 거 단체 나오거나 다 괜찮은 것 같아서. 특히 이 고조가 개 이쁘고. 근데 나쁘지 않지 않아 다?
응.
어.
두근. 오! 이게 나네?
미친!
뭐야, 축하해. 우와, 이게 마침 나왔네?
미친 토게! 토게 있는 거 이거밖에 없거든.
와, 이게 되네. 잘 뽑았다.
그니까 너무 이뻐. 다 있어. 토게도 있고 고조도 있고 메구미도 있고.
밑에 밑에 이런 표시도 다 있네.
헉! 미친! 개 예뻐! 이거는 주술 제로? 제로 아크릴인데 그냥 한번 사봤어요. 여기 토게 있길래.
그래.
<laughs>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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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너 판다 진짜 잘 나온다.
아, 진짜!
혹시 판다를 사랑하는?
귀엽긴 하네. 아니 근데 그나마 판다가 나은 거긴 해. 그냥 나머지는 다 나쁜 애들이거든.
그래.
얘네 앞에 4개 빼고는.
괜찮네 그럼.
괜찮은 듯? 판다가 차라리 낫지. 이거 주술 코너츠. 지난번에 토게 노리고 했다가 진짜 개똥 같은 거 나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한번 더 사봤어요. 아, 일단 엉덩이 까만데. 어, 유지.
어.
유지. 오케이. 아, 미친 제발. 아, 이건 진짜 토게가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하나 뽑고 언니가 하나 뽑아줬거든요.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먼저 깔게요.
두근 두근. 응?
제발 토게. 이거 솔직히 토게, 나 무조건 토게만 본 거야.
응.
메구미도 괜찮긴 해, 근데.
응.
토게 메구미.
이거 하나 보고 온 거야. 오늘 진짜 이것만 하면 이러는 거야.
두근두근두근두근.
에? 생긴 게 좀
아직 하나 있어. 야, 이럴 줄 알고 두 개 산 거라고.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토게. 토게 제발.
아,
유지네요.
왜 자꾸 넣어버려.
이거잖아.
보잉, 보잉.
이거 마지막 하나. 이거 하나 나오겠지.
아, 더 있구나. 얘도 비슷한 거야, 저거랑?
어, 뭐 똑같은 거야. 아, 여기도 있어!
무섭다, 무서워. 이거 안 나오면 갑분싸 되는데 어떻게 하냐.
진짜 나 너무 무서워. 이게 마지막이라고. 진짜 너무 무서워, 나. 아.
아, 병품 마지막에 할걸. 얍!
너무 귀여워. 죽을 것 같아. 이거 봐봐. 리라쿠마 옷을 벗고 있는 코리라쿠마인가 봐. 랜덤 한번 해볼게.
깡통시장에서 사온 랜덤깡 해볼게요. 프리니.